오늘은 그동안 요리를 하면서 냉장고에 쌓여있던 재료들을 탈탈 털어 구독자님께서 보고 싶어했던 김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건 다 사놓고 김을 안 샀네요.
김밥에 김이 없대.
다시 4층을 내려가서 김을 사러 갑니다. 하, 인생. 그래도 하늘은 예쁘네요.
김 개또!
사온 김은 화풀이 하듯 이렇게 던져주고요. 당근을 먼저 손질할 거예요. 딱 요만큼만 너무 크지 않게 채 썰어주고 조금 남은 건 내 입으로 버려주면 개꿀. 다음은 시금치입니다. 뚝배기만 똑 따버리고 담아주고요. 맛살인데 이게 껍데기가 더럽게 안 까집니다. 왜 이리 안 돼 이거. 아휴. 뭐든 안 될 때는 이렇게 후드려 패면은 쉽게 잘. 오. 와, 이게 된다고? 근데 맛살이 안에서 붙어서 꺼내는 게 오히려 더 일이었어요. 극적극적. 4개를 꺼내서 껍질을 벗긴 뒤 이렇게 칼로 잘라주는데 칼에 자꾸 붙어서 아, 이거 차라리 찢는 게 오히려 나으려나 하고 찢었는데 슈르륵 너무 잘 찢어지네요. 그래서 남은 거 하나는요, 그냥 제 입으로 슈르륵 하면 맛있어. 개꿀. 다음은 김밥용 햄인데 이게 정말 극혐이었습니다. 이빨로도 안 되길래 도구를 사용했는데 그래도 안 떨어지니까 점점 빡치더라고요. 그래서 아유, 그냥 패대기 친 다음에 이거나 먹어라 약지입니다. 결국 햄 쪽을 썰어버리니까 드디어 뽀얀 속살을 드러내기 시작하더군요. 햄도 역시 4개를 꺼내주고 이것도 맛살처럼 손으로 이렇게 찢어주면 응, 안 돼. 이거는 칼로 정확하게 4등분 나눠줍니다. 다음은 단속모식 지랄, 네, 자기소개 아니고 바로 단무지입니다. 엥? 무슨 김밥 단무지를 저런 걸 샀어? 오늘 컨셉이 집에서 남은 재료를 가지고 만드는 김밥이잖아요. 짜장면을 시켜서 남은 단무지로 만든다. 이런 쓸데없는 컨셉을 한번 잡아봤고요. 요 녀석들은 식초와 설탕물로 재워두면 맛이 더욱 살아납니다. 그리고 치즈를 잘라내어 겹쳐두었는데 이러면 안 됩니다. 왜인진 대충 감오시죠? 나중에 나옵니다. 계란을 2개를 풀어서 월클 미드필더 지네딘 지단, 아니 계란 지단을 만들 겁니다. 소금과 후추로 간을 약간 해주고 섞어주면 재료 준비 끝. 이제 팬을 준비하시고 불을 주세요. 팬을 조금 달군 뒤에 햄부터 투척합니다. 와, 저것만 봐도 벌써부터 맛있어 보이죠? 맛살도 역시 지글지글 익혀주고 시금치를 넣었는데 시금치에 있는 물기가 기름과 만나서 부엌 대참사가 일어나고 있는 모습입니다. 와, 저걸 언제 다 치우냐. 다음은 기름을 조금 더 넣어주고 바니바니 바니바니를 볶아준 뒤에 팬이 적절히 묻어있는 기름에 계란물을 풀어주고 약불로 서서히 익힙니다. 이 녀석을 뒤집을 때는 주변부터 살짝 떼어낸 뒤 젓가락으로 이렇게 하면 망, 망, 핵망류. 그래서 손가락으로 같이 이런 식으로 하면 망, 망, 핵망류. 상관없죠? 저 혼자 먹을 거니까 막 하면 됩니다.
오, 이거 하나 잘했네요. 자, 이제 김밥을 말러 가볼까요? 우선 계란지단 먼저 잘라주는데 아까 심하게 훼손되어서 쓸 부분만 남기고 남는 부분은 열받으니까 그냥 지단처럼 박치기를 해버립니다. 단무지도 물기를 빼서 준비를 해주시고요. 다음은 김밥에서 가장 중요한 밥입니다. 저는 옛날부터 엄마가 김밥을 만드실 때 옆에서 저 김밥용 밥을 조금씩 주워 먹었어요. 짭짤하고 고소한 게 딱 저의 입에 맞았기 때문이죠. 그냥 맛소금 약간과 참기름을 두른 밥인데 말이에요. 그때의 기억을 되살려서 한 입 먹어봤는데 와우, 참기름이 좀 부족하네요. 좋아. 다시 한번 먹어볼까요? 두 번 먹는다는 건 맛있다는 거죠. 저는 토끼도 아닌데 자꾸 당근을 주워 먹네요. 이렇게 밥이 완성되면 아까 저를 괴롭혔던 김을 꺼냅니다. 괜히 화풀이 한번 해주고 한 장만 꺼냅니다. 야구공 사이즈의 밥을 올리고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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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펼친 뒤에 맛살, 계란, 햄, 당근, 시금치, 단무지를 올려주고 이 녀석들을 김으로 돌돌돌 말아주시면 됩니다. 이때 중요한 건 조금씩 말면서 재료와 재료 사이에 있는 공기를 빼낸다는 느낌으로 지그시 눌러주면서 말아주어야 합니다. 마지막에는 물을 살짝 묻혀서 마무리 해주시면 또 토끼짓을 한번 해주고 썰어볼까요? 아, 망한 건 먹어주고요. 아, 생각해보니 참기름을 안 발랐더군요. 참기름을 바르면 칼에 재료들이 붙지 않아서 깔끔하게 잘 잘린다네요. 참 예쁘죠? 생애 처음으로 만든 김밥입니다. 두 번째 김밥은 치즈김밥인데요. 역시 갖은 재료들을 올려주시고 치즈를 올려줄 건데 아까 치즈를 겹쳐 두었었죠? 빵, 망, 핵망류 다 붙어버렸습니다. 이 녀석들은 결국 이런 식으로 조금씩 떼어서 넣기로 했고요. 이 녀석도 마찬가지로 잘 잘라서 담아줍니다. 세 번째 녀석도 마찬가지로 각종 재료들을 이런 식으로 세팅한 뒤에 치트키를 꺼냅니다. 바로 한국인의 힘, 김치. 중국 친구들이 자꾸 김치까지 자기네 거라고 하고 있는데 니네들 집에 김치 냉장고 있니? 한국은 모든 집에 김치만을 위한 냉장고가 있어. 그만큼 우리는 김치에겐 진심이야. 그러니까 나대지 마이. 어쨌든 마지막 김밥이 가장 잘 나왔네요. 역시 인간은 경험을 통해서 발전한다는 걸 오늘 또 한번 느꼈습니다. 완성! 마지막으로 깨를 뿌려, 아니 쏟아줍니다. 아휴, 칠칠이. 보이시나요? 깨밥. 오늘 함께 마실 음료는 어렸을 적 소풍 갈 때 김밥과 함께 즐겨 먹었던 오렌지 주스와 비슷한 색깔인 보리탄산 음료입니다. 태세 전환이 김정은급이죠. 그래도 아까 디스했던 중국인 구독자분들을 위해 칭따오로 준비를 했고요. 자, 그럼 한번 먹어볼까요? 일반 김밥부터.
와, 처음 싼 것 치고는 꽤나 맛있습니다. 두 번째, 띠드김밥. 개인적으로는 김밥 천국에서 가장 좋아하는 김밥이 치즈김밥인데 제가 싼 건 그저 그랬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김치김밥. 와, 레전드. 이게 제일 맛있어요. 역시 한국인은 김치 짱! 김치 사랑해요. 연애가 중계. 그렇게 김밥을 먹다가 갑자기 생각이 났어요. 이거 먹던 김밥이 남았을 때 우리는 냉장고에 집어넣어 두었다가 계란물에 부쳐 먹었었지. 우리 집만 그랬나? 맥주와도 아주 잘 어울릴 것 같아서 계란물에 부쳐봤는데 진심 이게 제일 맛있었습니다. 꼭 한번 드셔보세요. 꼭 이렇게 해서 먹어. 마지막까지 맛있게 잘 해치웠습니다. 역시 기름에 튀긴 건 맥주와 함께 먹는 게 짱이죠. 기쁨의 오징어 댄스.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김밥을 만들면서 엄마가 많이 보고 싶었어요. 왜냐면 이게 손이 은근히 많이 가고 다 끝나도 치울 것이 어마어마하게 많더군요. 엄마, 지금까지 어떤 길을 걸어온 거야? 이렇게 댓글로 남겨주시는 음식을 해먹는 채널이니까 여러분들 먹고 싶은 음식 적어주시면 대신 요리해서 먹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사랑해요. 연애가 중계. 그럼 이만 끌게요.